2021년, 22년, 19년은 뭡니까? 매출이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반갑습니다. 김효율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텍사스 기업인 액트지오사를 한번 들고 왔어요. 제가 보통은요, 돈이 안 되는, 제가 투자를 해서 돈을 벌 수가 없는 회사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한번 알아봐야 했고, 또 뭡니까? 제가 하는 그 나와바리 세무 관련돼서 계속 얘기가 나오길래 저도 한번 찾아봤어요. 제 나와바리인데 제가 이런 거를 언급 안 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제가 이런 기회로 채널을 성장시키면 더더욱 좋은 것이고, 그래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이분은 이제 아브레우, 빅토르 아브레우라는 박사님이세요. 뭐 교수님이셨고, 뭐 이제 엑슨모빌에서 일도 하셨고, 이분이 이제 가지고 있는 뭐 전문성에 대해서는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이제 제가 알 수 있는 범위에서 찾아본 결과, 이제 언론에 따르면 실제 계약한 법인명은 액트지오사가 아니에요. 액트지오사란 말은 그냥 뭐 웹사이트에 나와 있던데 실제로는 빅토르 아브레우 이분의 개인 기업이었습니다. 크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아브레우 Consulting and Training LLC 해가지고 ACT, ACT, 그리고 Geology 해가지고 지질학, 약자를 따서 액트지오사라고 명명을 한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액트지오사를 텍사스주에 검색을 해봐도 나오지를 않습니다. 실제로 액트지오사란 말은 아니고 뭐 액트라고 말을 하겠습니다. 액트사가 이제 아마 그 액트지오를 말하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뭡니까? 요즘은 구글 치면 다 나오거든요. 액트지오 LTD라는 기업이 2024년 최근에 3월에 르네 종크라는 사람에 의해서 영국에서 신생기업으로 설립이 됐어요. 르네 종크라는 사람은 아브레우 박사님이랑 같이 일한 경험이 있고 뭐 친분이 있는 사이였어요. 다만 실제 법률적으로는 관계가 없다고 나타났습니다. 왜냐? 이제 쉐어, 이제 주식이 한 주밖에 없고 이 사람이 다 갖고 있으니까 이 사람의 개인 기업이라고 볼 수 있죠. 뭐 다 같이 일하지만 기업은 다르다. 뭐 법인격은 다르니까 뭐 다른 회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찾아보다가 나와서 한번 언급을 했습니다. 아브레우 박사님의 액트사 개인 회사는 무슨 기업인가? 찾아보니까 이래요. 2019년 1월부터 2023년 3월 29일까지는 법인 자격 박탈 상태였어요. forfeiture 해가지고 이거 법인 자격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어떻게 돼요? 2023년 3월 29일에 법인 자격이 회복이 되죠. 2019년 1월 25일에 tax forfeiture 해가지고 tax를 안 내서 법인 자격이 박탈됐다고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법인 자격을 회복하는 reinstatement 해가지고 2023년 3월 29일에 법인 자격이 회복이 돼요. 그 말인 즉슨 무슨 말입니까? 텍사스에서 사업 행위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란 겁니다. 법인의 자격으로는 비즈니스를 할 수가 없어요. 아, 제 나와바리를 계속 건드려가지고 이건 뭐 제가 찾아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석유공사에서 입장 발표를 했는데 뭐 법인 영업세 체납으로 법인격을 유지한 채 뭐 법인의 행위 능력이 일부 제한된 바 있습니다라고 했는데 법에서 안 된다고 나와요. 판례를 뭐 올려놨는데 판례는 이건 다른 얘기죠. 세금 미납이랑 법인 자격이랑은 같은 게 아닙니다. 법인 자격 박탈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뭐 범죄를 저지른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는데 거기에 이유 중에 하나일 뿐이지 세금 미납으로 법인 자격이 박탈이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 자체가 안 되는 겁니다. 이거는 뭐 이유를 말한 것 뿐이고 이유에서 세금 미납으로 법인 자격이 박탈됐기 때문에 이거는 법인이 아니라는 거죠. 뭐 어쨌든 한번 넘어가 봅시다. 제가 텍사스 법률 찾아보지 않았겠습니까? 여기 보면 섹션 1712515 해가지고 보면 나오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comptroller는 이 주에서 사업을 할 수 있는, 이 주라면은 텍사스겠죠. 텍사스에서 사업을 할 수 있는 권리를 박탈할 수가 있다고 나와 있어요. 이걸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박탈이 됐잖아요. 보시면은 어떻게 됩니까? 여기 아브레우 ACT 액트사가 어떻게 돼요? 권한이 있는 사람이 120일 동안 유예기간을 줬는데도 연락이 없더라. 그래서 법인 자격을 박탈하겠다. 여기 나와 있어요. 나와 있는데 뭐 어떻게 해. 제가 여러분들 제 이때까지 만든 동영상 중에서 돈이 제일 많이 들어갔습니다. 제가 2달러를 써가지고 이런 거를 찾아봤어요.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뭐 어찌됐든 영어를 조금 할 수 있으면 다 나옵니다. 텍사스에서 비즈니스 할 수 있는 권한이 2019년에 없어졌다 이 말이에요. 이거는 법인 자격을 회복하기 위한 이 신청서인데 이 액트사가 뭐래요? 신청을 했다는 겁니다. 신청을 했는데 뭘 신청했다? 법인 자격 회복. 뭘 위해서? To transact business in Texas. 텍사스에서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 신청을 했다는 겁니다. 그 말인 즉슨 이때까지는 비즈니스를 할 수 없다는 얘기죠. 석유공사 변호사님들 상당히 고생하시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뭡니까? 제 결론은 법인 자격의 박탈인 이유, 세금 미납과는 관계없이 계약 능력, 비즈니스, 사고 판다는 건 뭐예요? 계약 행위잖아요. 그런 능력이 없다. 개인이랑 계약을 맺었으면 몰라도. 그리고 또 제 전문 분야, 이게 tax 아니겠습니까? 제가 또 계산을 했어요. 굳이 또 이거를 그 세금 자료까지 이걸 딱 공시를 해가지고 이걸 안 올렸으면 저는 몰랐을 텐데 세금을 낸 거를 자료를 조사해 보니까 딱 나오면 제가 역산이 가능하거든요. 보세요. 여기 보면 2021년, 22년, 19년 보면 50달러 냈어요. 이 50달러는 뭐냐? 세금을 낼 때는 세금 보고와 세금 납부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50달러는 세금 보고를 안 했을 때 페널티, 벌금입니다. 벌금. 세금 보고를 늦게 하면은 50달러를 내야 돼요. 근데 이게 만약에 50달러보다 높다는 얘기는 세금 보고도 안 하고 세금 낼 것도 있었는데 안 냈다 이 말이에요. 2021년, 22년, 19년은 뭡니까? 매출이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2018년에는 뭐냐? 1,500달러 정도를 세금을 냈어요. 제가 그 매출을 계산을 했어요. 2억 8천만 원밖에 못 벌었어요. 이거 뭐 역산 너무 쉽습니다. 0.75%에 비용이 아예 없다고 생각하고 2억 8천만 원입니다. 2억 8천만 원. 여러분들이 많이 됩니까 이거 뭐? 우리는 뭐 5천억 쓴다는데 지금 매출이 2억 8천만 원? 뭐 제가 틀렸으면은 설명을 해주시면 제가 공부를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론 자료에 의하면은 여기는 또 뭐 석유공사가 스스로 뭐 액트지오사는 뭐 설립 이래 가이아나, 볼리비아 여러 뭐 엑슨모빌 뭐 여러 기업 프로젝트를 많이 했다. 그리고 또 뭡니까? 액트지사는 컨설팅을 40여 개 그 정유회사에 컨설팅을 제공을 했다고 해요. 근데 뭡니까? 그 많은 정유회사에 컨설팅을 해줬는데 매출은 2억 8천만 원. 우리가 생각하기에 뭐 정유회사면 엄청난 걸 한 것 같은데 뭐 2억 8천. 사실 이것도요, 뭐 컨설팅을 해서 번 거라는 그런 자료도 없습니다. 뭐 다른 거 했을 수도 있어요. 컨설팅 뭐 애들 트레이닝 시키고 방문 교육 뭐 그런 걸 했을 수도 있죠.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다 컨설팅을 했다고 치더라도 2억 8천밖에 못 벌었다. 그리고 또 이게 또 찾아보니까 또 이 사람은 지금은 풀타임으로 일도 안 합니다. 제 링크드인에 찾아봤어요. 플럭스어스 해가지고 브라질에 자기가 설립한 기업에 풀타임으로 일을 하고 있어요. 액트지오사는 이제 더 이상 일을 안 해. 2023년 11월까지밖에 일을 안 했다고 자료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 뭐 한국 와가지고 뭐 기자회견을 뭐 하고 뭘 해도 사실은 뭐예요? 브라질에 있는 기업에서 풀타임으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고 지금 뭐 액트지오사에서 일을 하는지 안 하는지도 알 수가 없는 사람이다. 그래서 결론을 한번 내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석유공사는 이거 뭐 잘못됐으면 빨리 고쳐야 됩니다. 액트지오사에 사기를 당했거나 20%의 확률에도 최소 5천억을 쓸 뭐 급할 이유가 있었거나 뭐 둘 중에 하나예요. 둘 중에 하나. 제발 이거 두 번째는 아니길 바랍니다. 저도 석유가 났으면 좋겠습니다. 한국 가면요, 기름값 너무 비싸요. 석유 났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하면 조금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뭐 엑슨모빌사에 이제 합작회사를 만들어 가지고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안 되면 위험도 반반, 잘 되면 먹는 것도 반반, 뭐 그렇게 하면 되잖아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굳이 우리가 막 다 나서 가지고 해야 되냐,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투자에 관심이 많은 사람의 입장으로서 제가 만약에 석유공사의 주주다 그러면 막 열불이 날 것 같아요. 이거를 왜 하겠냐, 20%밖에 안 되는데. 그리고 또 이 아브레우 박사님 뭐 3, 4년 동안 이 세금 보고를 못 하셨는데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기쁜 마음으로 벌금 안 내고 이제 한국에서 받은 돈도 잘 보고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열심히 서비스를 해드리도록 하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